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는 성현의 모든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로마서 십오 장 일 절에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여러분, 우리나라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로 어렵고 아직까지도 확진자가 계속 나옴으로 인해서 정부나 의료인들은 긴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든 국민들이, 아니 우리 크리스찬들까지도 무엇인가 누구를 통해서 위로가 필요한 시대에 살고 있다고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위로라고 하는 것은 특수한 사람, 특수한 직책에 있는 사람만이 위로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 위로자가 되려고 하면 우리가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것도, 또 우리가 상대방을 판단하지 아니하는 것도, 또 가만히 있어주는 것도, 꼭 필요할 때 함께 있어주고 때로는 손도 잡아주면서 함께 울어주는 것, 이것이 진정한 위로자로서의 삶이라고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는 우리의 위로와 우리의 관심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살고 있습니다. 우리 누구로부터의 위로와 또 관심을 갖기보다는 내가 누군가를 위로해주고 관심을 줄 수 있는 이런 위치에서 하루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 여러분을 보시면서 아, 내가 참 힘들어할 때 이렇게 위로해줘 고맙다라고 주님이 그날에 칭찬하는 성도 반열에 세워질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주변 사회에 이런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좋은 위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